오스 해운대도장 현성호 사범입니다. 자, 오늘은 집에서 벽을 짚고 할 수 있는 트레이닝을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. 돌려차기가 평소 때 잘 안되고 밸런스가 무너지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벽을 짚고 하는 훈련을 할 건데, 밸런스 무너지는 거는 이유가 간단해요. 다리 근력이 없거나 아니면 균형 자체가 받쳐질 만한 균형 자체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. 손을 짚고 하면 아무래도 균형을 잃고 싶어도 못 잃겠죠. 여기 힘이 가니까. 근데 나중에 되면 이걸 떼고서 해야 됩니다. 네, 지금은 이제 그 발차기 이전에 다리가 발차기 자체가 영 안 잡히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는 연습입니다. 자, 준비하면 벽 옆에 너무 붙지는 말고 사람이 충분히 옆면으로 한 사람이 들어가서 지나갈 정도의 공간을 만들어 주시고요. 그 상태에서 오른손을 가볍게 벽에 짚어주세요. 짚어준 상태에서 자, 첫 번째로 왼발 무릎을 살짝 들어줍니다. 들어준 상태에서 버티고, 자, 10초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 자, 무릎이 움직이지 않아야 돼요. 떨어지거나 옆으로 움직이지 말고 그 자리에서 10초 동안 똑같이 그 상태에서 가져 올리고, 자, 다리를 그대로 틀어줍니다. 눕히고, 자, 평행하게 만들어주고, 자, 다리 힘이 없으신 분들은 잡아주세요. 자, 발목을 잡지 말고 무릎을 잡아주는 게 제일 좋아요. 자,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 자, 내리고, 자, 다시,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틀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다시 내리고 제자리로 돌아오고. 자, 이번에는 여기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동작. 자, 두 동작으로 나눠서 했죠. 들고 틀고, 그죠? 들고 틀었는데, 자, 이번에는 한 번에, 자, 하나 하게 되면 들어서 틀어서 하나, 내리고 둘, 셋, 넷, 다섯, 몸 세우고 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번에는 한 번에 발차기까지 연결해 보겠습니다. 자, 가돌리고 벽 짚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바로 자, 벽을 짚고 이런 부분 동작 연습을 하면 고관절이 많이 당기실 거예요. 자, 발차기 할 때 좀 많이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 고관절이기도 한데, 고관절 단련도 되고 발차기의 자세도 교정도 되는 그런 연습이었습니다. 왼발로 차다가 나중에 이 연습을 횟수에 맞춰서 하고, 오른발 하고 마찬가지 돌아서 방향을 바꿔서 반대발도 이제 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스 마치겠습니다. 승리 오스.